이더리움에 대한 평가는 2022년 6월 19일 본 채널에서 고평가 구간은 2,500달러, 대응 구간은 816달러부터 620달러, 저평가 구간은 483달러 이하로 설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진행된 이더리움의 가격은 883달러를 저점으로 대략 2028달러의 고점을 만들고 현재는 1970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채널의 대응 전략을 참고하였다면 쉽게 매수로 대응하기가 어려웠을 것으로 판단이 되므로 이 역시 적절한 전략의 수립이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본 채널은 본 채널이 보는 기준에 따라서 각 자산을 평가하고 있으므로 시청 및 독자들은 자신이 판단하는 적절한 가격과 비교하여 본 채널의 의견을 참조해서 시장에서 대응하면 될 것입니다. 본 채널이 유독 이더리움에 대하여 평가가 엄격했던 사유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흔히 같은 레벨 선상에서 이야기되고 있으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레벨 차이는 생각보다 아직은 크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에 대한 가산점 부여가 부족했던 것이 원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이더리움의 전개 상황을 살펴보면 그림과 나 이후의 그림다와 라의 전개 양상이 다소 다른데 이는 8년 당시보다 2022년의 리바운드 강도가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현재 진행 모습은 다시 눌림을 주고 여분의 강도를 채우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따라서 본 채널에서는 그 욕구를 채우려는 목적하에 2,500달러 선까지는 언제든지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나 기본적으로 2,500달러 선까지 도달을 하던 안 하던 간에 이더리움은 또다시 이전에 저점 883달러를 확고하게 확인시켜주는 과정의 테스트 과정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단기적으로 이더리움이 20% 이상 상승을 한다면 매도 포지션 설정을 구상하는 전략으로 그렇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1740달러 선이 붕괴되는 경우에 아래에서 매수를 하는 전략이 좋겠다는 판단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더리움은 현 가격 대비하여 추격하여 매수하기보다는 시간을 기다려 1740에서 1760달러 선이 붕괴가 된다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관찰을 시작하여 1440달러 선까지는 매수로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이더리움의 이와 같은 판단은 적어도 7월까지는 유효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더리움보다는 비트코인을 굳이 이더리움을 매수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더리움 클래식 쪽을 매수하곤 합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향후 전략을 간단한 도형으로 표시해본다면 바로 표시된 도형 내부의 단가에 도달하면 매수하는 전략을 구사한다 이고 4에 2500달러 이상에서는 매도 포지션을 구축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매도 구축 가격 전략은 이더리움이 2500달러를 돌파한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으므로 돌파 시 매도보다는 2840에서 3260달러 선에 도달하는 힘을 보고 매도를 구축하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른 그림 한 장을 더 살펴보고 이더리움에 대한 평가를 마치고자 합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매도자가 원하는 하락 트렌드상에서 매도하고자 하는 가격과 장기 트렌드상에서 매수하고자 하는 가격 사이에는 아직 8,000불의 가격 차이가 존재하고 매수자 입장에서 가장 합리적으로 극대화해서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는 1,496달러 정도가 됩니다. 반면 매도자가 가장 합리적으로 극대화시켜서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은 2,790달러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이더리움에 대한 2023년 5월 6일 결론적인 평가는 고평가 구간은 이전의 평가 가격보다 다소 가격을 높여서 3,300달러 이상을, 저평가 구간은 상당폭 올려서 860달러 이하를, 대응 구간은 1,664달러 부부터 1,350달러로 새롭게 설정하도록 합니다.
I used to get sad, let you get under my skin, but I guess I kinda grew out of dancing around it.
2023년 5월 6일 오후 2시 20분 블라인드.
Closed my door so you can't get in. Doing better than I've ever been.